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수요일이 밝았죠? 오늘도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함께 성장해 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천천히 좀 시작해 볼까요? 기사의 subject를 봤을 때 암호화폐와 이제 전통 금융이 융합되는 시대가 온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이 항상 많이 들으셨던 에스티오라든지 이런 실물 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라고 하죠. Real World Asset이라고 하는 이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이 벌써부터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그쵸? 조금씩 조금씩 스위스에서는 뭐 이제 금을 실제로 토큰화 시켜서 팔고 있다. 어느 곳은 또 이제 진짜로 주식을 토큰화 시켜가지고 도매뿐만 아니라 소매 투자자분들도 토큰을 통해서 주식을 살 수 있는 에스티오 시장, Security Token Offering 시장 또한 열리고 있다라는 걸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런 블록체인을 위시한 암호화폐 그리고 전통 금융, TradFi가 융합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 하나의 또 거스를 수 없는 문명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그쵸? 블랙록의 회장 래리 핑크 또한 알더블유에이라든지 에스티오 시장을 통해서 더 큰 시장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 금융에 대한 효용성과 포용성 또한 더욱더 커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이천삼십 년에 일경원 규모로 커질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이 시장에서 반드시 비트와 이더 그리고 리플 이 세 가지 삼 대장 토큰은 반드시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smart contract의 대장격인 이더리움 그리고 뭐 솔라나까지도 당연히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고, 리플의 mainnet이죠. 그 XRP 레저의 생태계 역시 많은 것들과 상호 운용성을 가져오면서 여러 가지 통합 솔루션을 구축할 것이며, 그 결제에 있어서, 그 payment에 있어서는 하나의 큰 운동장 역할이 될 것이다라는 것, 우리는 천천히 약 이천삼십 년을 또 지표로 잡으면서 중장기적으로 좀 투자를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부분에 있어서 뭐 알더블유에이라든지 에스티오 시장뿐만 아니라 이 바이낸스의 전 씨이오였던 창펑자오가 이야기한 것처럼 디파이라고 하는 거 있죠. Decentralized Finance. 또 디파이가 다음 강세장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 씨파이를 능가하면서 점점 확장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씨파이는 중앙화된 금융이고 디파이는 탈중앙화된 금융이에요. 그렇죠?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우리가 직접적으로 내 손 안에 있는 은행을 활용하는 것처럼 씨파이가 아닌 이런 디파이 생태계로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기도 나오죠. 이 탈중앙화 금융이라고 하는 이 디파이 같은 경우는 중개 거래소 또는 은행과 같은 이런 중앙 금융 중개자에 의존하지 않는 거죠. 그냥 개인이 개인 대 개인이 거래할 때도 이 디파이를 통해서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대신 이 블록체인에서 smart contract, 이 똑똑한 계약을 활용하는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 형태다. 앞으로 이 시장 또한 반드시 커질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을 미리 읽으면서 그 자리를 선점하고 있는 것뿐이다. 우리는 임계점 그래프에 있어서 어느 시점이 지나게 된다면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을 수밖에 없는 시기가 도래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부분이 바로 올해 연말과 내년 일 분기 우리가 어느 정도는 현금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률을 자랑할 수 있는 구간이 점점 다가와지고 있다는 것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다음 그림을 봤을 때 리플의 마크가 보이고요. 이더리움의 창시자죠. 비탈릭 부테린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그쵸? 과거부터 이 비탈릭 부테린 또한 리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인턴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한 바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비탈릭 부테린은 리플 엑스알피가 비트코인보다 더 나은 옵션이다라고 이야기한 바 있었죠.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아마 이 비탈릭 부테린 정도의 천재적인 머리를 가진 사람은 알고 있지 않을까요? 바로 그 블록체인 비트코인의 탄생에 있어서 금융의 혁신을 하기 위해 나온 것이라는 것을 아마 알고 있을 것이면서 비트코인이 당연히 새로운 디지털 금으로서 가치 저장 수단, 헤지 수단으로는 쓰일 수 있겠지만 화폐의 기능 중 그 결제 수단에서의 약간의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치의 이동을 하기 위해 나온 리플이 조금 더 나은 옵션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또한 드는 것 같고요. 사실 우리가 기득권 측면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쵸? 그들은 중앙 집권화된, 그들이 통제할 수 있는 하나의 중앙 집중화 시스템을 더욱더 선호하지 않을까요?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된 하나의 프로토콜이라면 리플 같은 경우 한 회사가 아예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 블록체인으로서 허용된 노드만 들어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초기 투자자를 봤을 때 모두 그 금융 세력, 유대계 자본이 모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들이 통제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어가는 하나의 과도기적 부분에 있다라는 것 또한 병렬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다음 그림을 봤을 때 엑스알피를 이체했던 기록들이 좀 보이고 있죠. 오백만 개, 오백만 개, 오백만 개, 도합 천오백만 개를 이천십삼 년도 십일월 달 정도에 마지막 그 지갑 이름 머스크라는 이름으로 입금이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그 세계적인 천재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 또한 리플이 세상에 나오자마자 굉장히 싼 값에 매집을 해놨지 않았을까. 이천십삼 년 구월부터 그들은 회사명을 이 오픈코인에서 리플랩스로 바꿔왔었죠. 그러면서 크리스 라슨이 리플을 이끌어오고 만들어오는 부분에 있어서 과거부터 일론 머스크라든지 그런 빌 게이츠와 같은 세상을 움켜쥐고 있는 기업인들끼리는 무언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안목이라거나 설계자의 위치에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또한 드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천십삼 년부터 나오자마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영국의 최대은행 에이치에스비씨, 일본의 최대은행 미쯔비시 등등 리플을 사용하면서 리플 사용에 합류하기 시작했을까요? 반드시 그들과 연루되어 있는 그 세력들의 돈과 의도로서 만들어진 회사가 이 리플이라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리플의 엑스알피를 과거의 애플, 과거의 아마존, 과거의 마이크로소프트 등등 그런 저평가된 주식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속적으로 펀더멘탈에 집중하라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죠. 이번에도 아메리칸 웰스 어드바이저가 엑스알피가 새로운 애플 주식이다. 즉 다시 한번 급부상할 수밖에 없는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애플 주가가 오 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시가총액 일 등 자리를 거머쥐었더라고요. 계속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이 엔비디아 셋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뭐 애플이든 마소, 엔비디아든 모두 다 그들이 다 뒤에 쩐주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표적으로 애플 하나만 보고 넘어갈까요? 역시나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뭐 컴퓨터, 태블릿, 또 웨어러블 액세서리, 뭐 애플워치라든지 에어팟 등등 거의 뭐 애플을 쓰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애플 제품으로 쓰게끔 만들어버리고 있잖아요. 애플의 대주주 현황을 봤을 때 누가 들어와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빅포 자산 운용사들이 고스란히 들어와 있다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정말 그 스티븐 잡스를 필두로 한 애플의 기술력이 지금 애플에 만들었을까요? 물론 그 혁신적인 발명의 기술과 아이디어도 있었겠지만 그들이 쩐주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계속적인 알앤디 투자가 가능했고요. 많은 플랫폼들과 연동될 수밖에 없는 파트너십 또한 이런 돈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또한 전달드리고 싶네요. 뱅가드, 버크셔 해서웨이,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뱅가드의 자금이 모든 대주주 현황을 삼키고 있다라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모두 그 유대계 자본이 모두 점령을 어느 정도 했다라는 것 반드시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플의 초기 투자자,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디지털 커런시 그룹을 필두로 한 이 유대계 자본이 모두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와 있다라고요. 다음 기사 봤을 때 엑스알피의 마크가 보이고요. 미국의 거래소죠. 로빈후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엑스알피를 로빈후드에 상장할 예정이다. 이번 달 말에 좀 상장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말에 의하면 어느 정도 소송에 대한 마무리가 이번 달 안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가능성 또한 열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반드시 시간이 좀 걸린다 한들 이 리플이 로빈후드에 상장될 뿐만 아니라 이디엑스 마켓, 씨엠이 그룹, 나스닥 등등 그들이 벤치마킹하는 crypto 지표로서 반드시 활용될 수밖에 없는 하나의 옵션 목록이라는 것. 그뿐만 아니라 디씨지 그룹에서 운용하고 있는 그 그레이스케일 있죠. 암호화폐 최대 신탁사에서도 단일 상품으로 다시 한번 상장이 되면서 리플이 등재될 수밖에 없는 시대는 조만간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이 로빈후드가 최근에 이억 달러 규모를 내면서 유럽의 최대 거래소였던 비트스탬프를 인수했죠. 그 비트스탬프의 뿌리는 어디였죠? 노무라 펀드가 이끌고 있는 넥슨의 지주회사, 그리고 실제로 리플이 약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오디엘 창구로 활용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에너지가 로빈후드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제 여기에 또한 엑스알피가 상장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로빈후드가 인수했던 이 비트스탬프에서 미카 법안이 시행됨에 따라 이 테더 유에스디티의 그 유로 스테이블 코인을 상장 폐지됐던 이력이 있었죠. 이제 슬슬 그들은 또 한 번의 붕괴 이슈를 만들기 위해 서클과 테더 지금 양대 산맥으로 있지만 뿌리가 하나로 연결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리플이 찍어내는 리얼 유에스디, 알엘유에스디가 왕성하게 생태계가 확장되면서 테더의 붕괴 또한 만들 수 있다라는 가능성 열어놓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일본이 이십 년 만에 새로운 지폐, 새로운 화폐를 발행하게 됐거든요. 보니까 천엔짜리 지폐를 만들었더라고요. 요렇게 생긴 지폐를 만들었던데 여기서 좀 의미심장하게 볼 필요가 있는 하나의 모양이 좀 있습니다. 여기는 이 파도의 모양, 과연 어떤 것과 좀 연결돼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사토시 나카모토의 디자인북이었던 Wave and Ripple의 모양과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나오죠? 이 엑스알피와 일본 화폐에 숨겨진 연결고리가 있다라고 하면서 새롭게 이 천엔 지폐가 등장할 예정인데요. 여기에는 상징적인 작품이었던 사토시 나카모토의 유명한 책 로고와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것, 바로 이 책이거든요. 이 Wave and Ripple의 이 모양과 굉장히 유사한 그림이 일본의 새로운 지폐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이제 슬슬 화폐 혁명으로서 블록체인이 탑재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암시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Wave and Ripple, 파도와 리플이라는 사토시 나카모토의 이 책 같은 경우 중앙은행을 압도하는 리플 효과를 암시한 것이지 않을까, 음모론적인 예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 이런 그림과 일본의 새로운 지폐 이런 모양을 미루어 보았을 때 에스비아이 회장 기타오 요시타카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조금 더 기다릴 수 있게 되는 연결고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미국 하원이 이번 주에 이 암호화폐 관련 법안이었던 에스에이비 백이십일, 사브 백이십일이었죠. 이것에 대해서 바이든이 거부권을 행사했던 것을 뒤집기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에스에이비 백이십일 법안 그리고 핏 이십일 법안을 반드시 상원에서 받아들이면서 바이든 행정부 또한 태세 전환을 할 시기가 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했죠. 하원에서는 통과시켰어요. 하지만 상원, 그 바이든 행정부 민주당에서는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었죠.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에스에이비 백이십일 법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좀 보자면, 금융회사가 고객의 디지털 자산을 수탁할 경우에 이 해당 자산을 재무제표의 부채로 등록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는 법안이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아직까지 바이든 쪽에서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지만 이제 슬슬 상원 하원이 모여서 삼분의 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스탠스를 취하게 된다면 거부권을 무효화할 수가 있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판도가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뀔 수 있는 분위기가 연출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에스에이비 백이십일 뿐만 아니라 이 핏 이십일 법안 또한 우리가 굉장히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암호화폐 규제권을 에스이씨가 아니라 미국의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 쪽으로 옮기는 것, 그리고 모든 암호화폐가 칠십 퍼센트가 증권이 아닌 상품이라는 것이 바로 이 핏 이십일 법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역시도 하원에서는 통과가 되면서 이더리움이 상품으로 간주되며 지금 현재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시험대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쵸? 이 미 하원이 가상자산 친화 법안, 이 핏 이십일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이더리움 상품으로 분류가 가능해졌단 말이에요. 이 핏 이십일 법안 같은 경우는 full name을 봤을 때 Financial Innovation and Technology for the twenty-first Century Act라고 하면서 이십일 세기를 위한 금융혁신과 기술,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면서 전통 금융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 친화 법안이겠죠. 이게 통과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반드시 병렬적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시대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스이씨에서 씨에프티씨 쪽으로 규제권이 넘어오게 된다면 과거부터 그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판결, 약식 판결 나왔으니까 이제 합의를 통해 협력할 때가 왔다라는 것을 시사한 바 있었죠. 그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 사월서부터 전 씨에프티씨의 의장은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이 팩트를 우리에게 알려준 바 또한 있었습니다. 반드시 에스이씨 쪽에서 씨에프티씨 쪽으로의 분위기가 역전되면서 리플에 대한 펀더멘탈이 빛을 발하는 시기 머지 않았다라는 것 말씀드립니다. 뭐가 됐든 간에 십일월 오일날 있을 대통령 선거, 바이든이냐 트럼프냐, 혹은 뭐 바이든이 너무 노쇠하다 보니까 바이든 대신에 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할 수도 있겠죠? 아무쪼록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필두로 해서 암호화폐 새로운 최고치가 촉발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이미 우리가 충분히 인지하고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누가 되든 상관이 없겠죠? 코인베이스, 서클, 리플과 같은 그 유대계 자본들이 어차피 계속적으로 합법적인 그런 로비를 통해서 그들의 입장을 바꿔갈 테니깐요. 우리는 여유 있는 스탠스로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기사를 봤을 때 법률 전문가가 에스이씨와 리플의 사건이 이제 임박했다. 종료일을 이번 달 안에는 끝날 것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고 분석가는 리플이 법적 공방전이 끝나게 됐을 때 뭐 십육 달러, 어느 어떤 기사에서는 뭐 이십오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타임라인과 가격적인 부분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로 튀어오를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시간이 지날수록 이 공화당을 대표하는 트럼프가 이 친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표명하면서 계속적으로 지지율이 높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로서 더더욱 십일월 달이 좀 기대가 되는 순간인 것 같은데요. 어차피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 기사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전통금융과 블록체인이 융합되는 시대, 에스티오 시대, 알더블유에이 시대, 탈중앙화 금융의 시대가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코어를 잡으면서 가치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야 되겠죠. 이제 반예크와 이십일 쉐어즈뿐만 아니라 이 시카고 옵션 거래소죠. 씨비오이 또한 솔라나에 대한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네요. 근데 사실 이런 기관보다도 우리가 더욱더 기다려야 되는 것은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블랙록의 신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들이 언제부터 이 솔라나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 시나리오를 가동시킬진 모르겠지만 이미 리플과 솔라나 이티에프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 우리는 코어를 잡을 필요가 있고요. 이제 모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사가 이 에스 원 수정안을 제출했으므로 약 십팔 일 정도 칠월 중순, 중하순을 기준으로 완전한 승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저 또한 칠월 안쪽으로는 이더리움이 완전한 상품으로 인정이 되면서 현물 이티에프 그 기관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계속적으로 시장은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유 있는 스탠스로 수량에 집중하면서 다음 반감기 슈퍼사이클 올해 연말 내년 일 분기를 천천히 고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